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정보통신공학 UTP 케이블 동축 케이블인데요. 대부분 이제 UTP 케이블이 기출에 많이 나와서 UTP 케이블 위주로 보겠습니다. UTP 케이블은 Unshielded Twisted Cable. 그래서 UTP 케이블 다음에 좋은 게 이제 FTP 케이블이고 그 다음에 STP 케이블이에요. 그래서 거리가 뭐 백오십 미터, 에스티피는 약 이백 미터까지 거리가 계속 늘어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FTP 케이블에서 STP 케이블로 이렇게 발전하고 있고요. 카탈로그 오나 파이브이를 넘어서 육나 칠까지 어, 현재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험은 계속 이런 신기술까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기출은 이제 오나 파이브이 위주로만 많이 났습니다. 주로 이제 거리나 대역폭, 케이블별 특성 등을 분리해서 어, 대역폭과 속도를 정리해야 되는데 주로 이 대역폭과 속도는 이제 필기 위주로 나왔었죠. 저희는 일단 기출을 보면서 어, 향후를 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가로 안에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라고 했는데요. 어, 유티피 유티피는 동축 케이블에 비해서 무엇이 없죠? 무엇이? 차폐 또는 shield가 없으므로 unshielded 케이블이잖아요. 전기적 이상 신호와 전자기 장애 등에 대한 열악한 특성을 가진다. 미국이나 어, 캐나다는 이 문제를 크게 고려하지 않고 있지만 유럽의 경우 전자기 장애의 유해성 논란으로 적절한 차폐가 필요하다. 또한 외부로부터 그 보호를 하기 위해서 어, 차폐가 없어서 햇빛 및 습기 등에 약해서 실외 케이블엔 사용이 불가능하다 해서 UTP 케이블은 주로 실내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뭐 일부 그 실외에서 사용하는 부분도 있죠. 어, 단거리 어, 백 미터 이내가 되겠는데요. 그 문제는 아래를 보겠습니다. 예, 문제 이 번 보면은 국내 정보통신망 구축을 위해서 랜 공사를 하는 경우 TTA 기준에 의거해서 EIA 오육팔에이나 오육팔비가 있는 거죠. 어, 그 케이블 아래와 같이 구성하는데 수평 케이블과 장비 코드, 통신, 인출구, 커넥터, 선택적 변환 접속점, 층 교환실 교차 접속점 등을 감안해서 일과 이의 거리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요. 여기 시험에 나왔을 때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백 미터가 이제 기본이고요. 유티피가 여기 보면 케이블의 최대 거리 어, 일에서 G랑 H의 거리를 구하라 했고 전체 케이블의 거리에서 에프지에이치의 접속점 등까지 감안한 최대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전체 케이블의 최대 거리는 유티피는 이제 백 미터로 보면 되는 거고요. 여기 수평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구십 미터가 되는 거고 나머지 십 미터는 이제 여장 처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이제 구십 미터랑 십 미터 또는 구십 미터랑 백 미터로 적어줘야 되는 건데요. 어, 문제를 복원해 보니까 어, 이게 구십 미터랑 십 미터 나왔는지 구십 미터랑 백 미터 나왔는지 좀 헷갈린데요. 일단 수평 케이블의 최대 거리 구십 미터 잡아주고 그 외에 여장을만 묻는 거면 십 미터로 하고 전체를 묻는 거면 백 미터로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티티에이의 스탠다드의 그거에서 주거용 건축물에 대한 구내통신 설비에 대한 그 기준이 있는데요. 채널 시험 구성은 데이터 통신 시스템의 이용자와 시스템 설계자가 전체 채널의 성능을 인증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고, 채널은 최대 구십 미터의 수평 케이블과 장비 코드, 통신 인출구 커넥터, 선택적 변환점 등 층 장비 실내에 두 개의 교차점 등을 포함한다 해서 요 아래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고요. 장비 코드와 패치 코드 및 전파선의 길이는 어, 구십 미터를 포함하여 백 미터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거 제 티티에이 자료를 가서 갖고 왔는데요. 티티에이 들어가면 이런 자료가 있어요. 어, 티티에이 standard의 주거용 건축물에 대한 구내 선로 설비 기준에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에 그림의 십일 다시 일과 십일 다시 이에 채널 시험의 구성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제가 원본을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써놨는데 max 에이비씨디 이가 십 미터로 되어 있는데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백 미터가 맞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최대 B 플러스 C, 여기 B 플러스 C가 이제 구십 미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A부터 A, B, C, D, E까지 전체적으로 합치면은 백 미터 이내에 된다라고 봐야 되는데 요건 티티에이 자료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티에이 자료를 제가 근거로 갖고 오다 보니까 그런 거고, 백 미터는 제가, 어, 추가했습니다. 어, 밑에 그림도 보면은, 어, 여기 보면은 최대 길이 요 G랑 H, G랑 H 기준으로 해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구십 미터고 F까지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봐서는 백 미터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 참조하시고요. 예, 다음은 오육팔 에이랑 오육팔 비를 이제 상세적으로 묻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허브와 허브를 크로스 케이블 연결했을 때 오육팔 에이에 대해서 묻고 있고 오육팔 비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어, 오육팔 에이에서 여기 보시면 흰주, 흰주 또는 흰황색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 자, 이거를 이제 white orange, orange라고 했죠. 그 다음에 흰녹, 이 그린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청색, 흰청, 그 다음에 여기 녹색, 이 신갈, 갈색에서 이건 브라운이라고 했죠. Brown, brown. 오육팔 비는 약간, 어, 틀린데요. 여기, 어, 그러니까 신녹이 되는 거고요. 여기 녹색, 여기 신주, 여기 주황색 등이 되는데요. 이거 외우는 방법 제가 정보통신 기사 summary에 했는데 그 뒤에 일단 summary를, 어, 다시 한번 보고 이걸 외우시기 바랍니다. 예.
그다음에 사백이십일 페이지 UTP 케이블에 대해서 이제 그 색깔을 물어보는 게 주로 어디서 나오냐면 실기 시험에서 나와요. 실기 시험에서. 요 필기에서 나올 수가 없는데요. 보면 우리가 UTP 케이블이 있고 STP 케이블이 있고 FTP 케이블이 있어요. FTP. UTP 케이블 주로 이제 백 미터 정도 가는 거고요. FTP 케이블은 백오십 미터 정도 가고요. STP 케이블은 약 이백 미터 정도 가는 그 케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차폐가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UTP 케이블은 Unshield Twisted Pair 케이블에서 저런 식으로 감싸 있지 않는 케이블에 대한 꼬임 케이블. 에스티피는 차폐가 우수해서 좀 더 이제 우수한 케이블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케이블에 대한 그 색상을 외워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음, 실기를 기반으로 해서 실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많이 본 거는 그 오육팔 비예요. 오육팔 비. 그래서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은 음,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오육팔 에이도 쓰이고 오육팔 비도 많이 쓰이는데요. 오육팔 비를 기준으로 해서 저는 이제 예전에 오비 형님들이 있거든요. 오비지 방 이렇게 외웠어요. 오비지 방에서 어, 삼십오 세면 오비지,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이지 그렇게 외웠는데 어, 여러분 그 개념으로 한번 외우셔야 되는데 오비지 밤 삼십오, 삼십오 세가 오비다? 좀 억울하겠네요. 삼십오 세인 분들은. 자, 기본적으로 white orange가 기본입니다. White orange, 그 다음에 오렌지, 그 다음에 white blue, 그 다음에 blue, 그 다음에 white green, 그 다음에 green, 그 다음에 밤은 brown이에요. 그래서 white brown, 그 다음에 brown 이걸 써주셔야 돼요. 오비지밤이 되는 거고, 문제는 이렇게 했는데 삼 번하고 오 번, 삼 번하고 오 번에서 꼬임이 스텝이 바뀐다는 거죠. 이거 삼 번, 사 번, 오 번 스텝이 꼬인다니까 이거 적어주시면은 다시 white orange, 여기 오렌지, 삼 번하고 오 번이 바뀌니까 여기 white green이 오는 거고 여기 blue는 그대로 오고 white blue가 여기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green이 오고 white brown이 오고 brown. 그래서 오비지 밤으로 하면은 여기 보면 오육팔 비에 대해서 여기 신주잖아요. 신주, 여기 주황색, green 신녹, 신녹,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신파, 그 다음에 녹색, 신갈, 갈색 이렇게 해서 오육팔 비를 오비지 밤으로, 오비지 밤에 삼십오 세면 오비지, 그래서 그냥 밤에 가서 쉬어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오육팔 에이까지도 물어볼 수 있는데요. 오육팔 에이는 이걸 좀 더 응, 응용해서 어, 고비, 고비밤, 고비밤을 해서 삼십오에 여기는 사십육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십, 삼십오였으니까 여기 사십육, 사십육. 그래서 오, 오비지 밤을 외우면은 오비지 밤에서 여기 보면 여기 G랑 G가 이렇게 앞으로 오면 되는데 아마 고비 고비밤 사십육으로 외우던지 갖고 어 그 방법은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white green, green, white orange, orange, white blue, blue, white brown, brown 이렇게 써, 쓰고요. 사 번하고 육 번이 스텝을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번하고 오, 육 번이 스텝이 바뀝니다. 그래서 다시 얘를 쓰면은 white green, green, white orange 다음에 여기가 blue가 오는 거고, white blue, 여기가 오렌지가 오는 거고, white brown, brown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쓰는 것처럼 처음에 음, 신녹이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녹색이 오고, 신주, 오렌지 신주가 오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오고, 그 다음에 신파가 오고, 오렌지 여기 주황색이 있고, 신갈이 오고, 갈해서 어, 여러분의 방법대로 오셔야 되는데 저는 오비지 밤을 외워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오비지 밤을 외워서 그 다음에 G가 이렇게 아, 앞으로 오면 지오비 밤에서 오비지 밤에서 지오비 밤으로 해서 이게 사십육이 되는 거죠. 위에 삼십오였으니까. 그래서 오비지 밤을 외우면은 전체적으로 쓸 수 있을 겁니다. 예, 실기 대비해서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예전 summary 잘 보셨습니까? 그래서 summary 기준으로 해서 여기 오육팔 비랑 여기 오육팔 에이랑 해서 케이블 타입을 적는 건데, 여기는 이제 제가 보기를 두어주지 않았어요. 보기가 없는 경우가 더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그 가, 나, 예, 그 색깔 넣는 거, 그래서 당연히 녹색과 우리가 신파가 되는 거고요. 오비지밤 아까 말씀드린 앞서 말씀드린 오비지밤 삼십오와 지오비밤 사십육으로 해서 여기 다라에서 이렇게 가나다라 쓰는 문제가 나오면은 뭐 참조해서 쓰는 연습하시고요. 예, 혹시나 해서 이제 하나 더 넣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육팔 에이랑 오육팔 비가 있고, 어, 여기 요런 것 때문에요. 여기 사 번, 오 번 one pair고 삼 번하고 육 번이 two pair고 같은 pair로 쓴다는 거죠. 삼 번, 여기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이렇게 쌍이다. 여기도 보면 같은 색깔, 신주랑 그런 것들이 이렇게 쌍이다. 요렇게 녹색이랑 흰녹이랑 쌍이고 주황색 쌍이고 brown 계열이 쌍이다. 그래서 일, 이, 삼, 육 번을 봤을 때, 어, 알제이 사십오의 크로스 케이블 기준으로 봤을 때 일, 이, 삼, 육이 여기 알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티엑스가 되는 거고, 여기 삼십육 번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어, 삼십육으로 봤을 때는 또 티엑스 플러스 알엑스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어, 지금 티아이에이 오육팔 에이는 주로 이제 점퍼선에서 쓰는 건데 오육팔 비가 에이티앤티 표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오육팔 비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가 이렇게 쌍으로 돼 있다. 쌍으로 돼 있다. 어, 두 개 쌍으로 돼 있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다시 한번 이 그림을 넣어봤습니다. 예, 참조하시고요. 네, 수고했습니다.